신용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로 빛을 잃어가는 우리의 사회. 고려신용정보가 밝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 저는 고려신용정보에 근무를 하고 있는 채권관리 팀장입니다. 오늘은 공사대금 잘 안 받아야 되죠. 이 공사대금 받아주는 곳 고려신용정보에 관한 전반적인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공사대금 받아내는 업무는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공사대금 회수 전문기업은 합법적으로 잘 받아지지 않는 상거래 미수금과 개인 간의 떼인 돈 등도 법적으로 안전하게 받아내는 업무를 하고 있죠. 혹시 지금 공사대금 미수금 때문에 고민이 되신다면 고민을 너무 길게 하지 마시고요. 상담 전화를 주시면은 무료로 법률을 모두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되어 있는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믿음과 신뢰가 가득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고려신용정보는 천구백구십일 년 설립되었습니다. 신용사회를 수호하고 그 가치를 널리 알리기 위해 신용조사업을 비롯해 다양한 허가를 취득하였으며 이천이 년에는 코스닥 상장을 시작으로 업계 최초 씨알엠 센터를 설립하였고 십 년 연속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업무 영역을 넓혀나가며 원스톱 솔루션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신력과 경영 투명성을 갖춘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삼십 년간 고객 여러분의 사랑을 받아온 고려신용정보는 이제 채권 추심을 넘어 종합금융서비스를 제공하는 꿈을 이루고자 합니다. 신용사회를 수호하는 한 줄기 빛, 고려신용정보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분야에서 과감한 투자와 도전으로 고객 여러분과의 접점을 늘리고 있습니다. 채권 추심, 씨알엠센터, 수납센터, 신용조사, 금융서비스, 자산관리, 해외 채권 자문관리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민사, 상사채권 수임으로 고객과의 신뢰를 쌓고 금융 및 통신채권 입찰을 통해 비투씨와 비투비 전체를 아우르는 사업 역량을 넓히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는 미래 성장 사업을 발굴하고 적극적으로 투자하며 더 나은 신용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려신용정보는 코스닥 상장사로서 이천이십일 년 시가총액 일천억을 달성하여 고객 여러분과 주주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체 서버실을 구축하여 고객의 정보를 가장 소중히 하고 높은 수준의 데이터를 활용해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사인 서울 기점으로 경기, 강원, 충청, 경상, 호남, 제주까지 총 쉰아홉 개의 지정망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언제 어디서나 고객의 옆에서 종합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채권 투심 업계의 리더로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세상에서 흔들림 없이 고객과의 신뢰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언제나 고객의 편에서 권리를 수호하고 나아가 경제 선순환의 주역이 되고자 합니다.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기업.
신용사회 지킴이.
고려신용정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